오늘도 선도 좋은 자랭이 병어 경매를 받아왔습니다. 뼈채 먹는 자랭이 병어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자랭이 병어하고 참돔입니다. 사이즈 좋은 중대 먹갈치고요. 정말 사이즈 너무나 좋고요. 선도가 너무나 좋습니다. 두툼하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 정말 저희 먹갈치 고르는 거 아시죠? 그만큼 정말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2마리에 12만원이고요. 4마리에 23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걸로 받았고요. 그 다음에 갑오징어 정말 많이 나가죠? 연말이니까 갑오징어 볶음이나 숙회 드시는 거 어떨까요? 정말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갑오징어고요. 정말 많이 자란 느낌입니다. 그리고 참돔입니다. 사시미 참돔 인기 상품이죠. 정말 다 후라이팬에 딱 구워 먹기 좋고요. 오늘도 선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5마리 24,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수용으로 가능한 15미 참돔입니다. 5마리 63,000원, 10마리 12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제수용이고요. 제수용 참돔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많이 나가고 있는 고시삼치죠. 겨울철에 고시삼치 드시는 건 어떨까요? 횟감은 안 되고 구이용으로 정말 맛있습니다. 살짝 말려가지고 드시면 정말 맛있는 것 중에 이 고시삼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겨울에 먹는 고시삼치 되게 맛있고요. 풀치도 오늘 경매를 받았습니다. 반상자 45,000원, 한 상자 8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풀치 같은 경우는 졸여 먹거나 아니면 젓갈 담습니다. 그 다음에 흑산도 홍어, 완도 전복하고요. 매생이 굴 세트 지금 신년이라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양식하고 자연산이고요. 통영 깡굴도 양식, 자연산 다 있습니다. 새꼬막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미병어 수출용으로 들어가는 거 경매를 받았습니다. 5마리 134,000원, 10마리 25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20미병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진짜 사이즈 큰 걸로 경매를 받습니다. 30미병어도 횟감 다 가능하고요. 30미병어도 제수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20미가 좀 부담스러우면 30미 추천드리고 있고, 장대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5마리에 55,000원, 10마리에 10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장대 같은 경우는 정말 사이즈 큰 걸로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등태고도 항상 경매를 받고 있고요. 한 마리에 23,000원, 두 마리에 42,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통으로 가고요. 손질을 저희가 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싱싱하고요. 엄청 좋습니다. 받는 분들마다 좋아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귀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두 마리 58,000원, 네 마리 105,000원이고요. 한 상자에 네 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젓도 판매하고 있고요. 추젓도 판매하고 있고 무한해제 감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하고요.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홍어 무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생선이 나왔을까요? 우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어떤 생선이 나왔는지 한번 봐볼까요? 오늘 이렇게 보시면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5,000 상자 이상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갈치하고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
오늘도 30미하고 20미하고 병어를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이렇게 자랭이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자랭이 병어는 뒤쪽 라인에서 경매를 받았고요. 뒤쪽에 이제 큰 배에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생선들이 나왔는데 오늘 이렇게 앞쪽 라인은 소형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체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왔는데도요, 이렇게 갈치의 모습이 이제 조금씩 보이고 있고 큰 갈치 위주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점점 큰 게 갈치들이 자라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당연히 큰 거 위주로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요즘에 판장에 보시면 뭐가 눈에 띄지 않냐면 조기가 눈에 띄지 않아요. 지금 조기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조기가 못 잡고 있어요. 안 잡히질 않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판장에 가면은 조기의 모습이 이제 흔하지 않다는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연히 참돔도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사시미 참돔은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그만큼 오늘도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갑오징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렇게 조기의 모습도 보이고 있잖아요. 여기 판장에 보시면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조기의 모습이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기가 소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경매가가 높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물량 자체가 없기 때문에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 겨울철에도 참돔의 모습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참돔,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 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지치는 어제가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치의 모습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선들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요. 이렇게 풀치의 모습, 오늘 전체적으로 물량이 많이 나왔는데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특히 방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겨울철하면 방어죠. 저희가 방어를 경매를 받는데 저희는 항상 하루 판장에서 경매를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방어를 경매 받을 때 되게 신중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하루 판장에 저희 중매한테 물어보니까 방어가 안 나왔고 그 다음에 강어가 나왔는데 강어가 연말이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높은 상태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기타 잡어 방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신년이 다가왔어요. 여러분들의 신년에는 어떻게 지내실 건가요? 당연히 첫 번째는 몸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몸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걸 다 잃어버리니까 몸 건강 우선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요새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매일매일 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특대 사이즈 4미 특대 먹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볼때기 소갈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앞쪽 라인에서 갈치의 모습보다 뒤쪽 라인에서 조금 나왔는데 그래도 갈치의 모습이 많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아까 말했다시피 조기가 실종됐어요. 조기의 모습을 찾기가 너무나 너무나 어렵습니다. 조기가 얼마큼 찾기가 어렵냐면 이렇게 5,700상자에서 한 15상자 정도밖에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만큼 조기 잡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음 주나 이번 주에 이제 유자망 조기배가 들어올 건데 얼마만큼 유자망 조기배가 들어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조기를 못 잡고 있대요. 근데 얼마큼 이제 못 잡고 있는지는 이제 들어와 봐야 되는 거니까 들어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마지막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이니까 가족끼리 이제 오손도손 잘 지내시길 바라겠고 항상 몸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목포 먹갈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전체적으로 특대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온 하루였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